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DM 차량의 자동차 유리 파손으로 지금 이제 자동차 유리 교체는 완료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싼타페 차량에 이렇게 유리가 지금 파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많이 파손이 되셔서 이번 기회에 유리를 교체를 안전하게 하셨고요. 지금은 자동차 유리를 접착하기 위해서 열처리 경화 건조를 하는 영상입니다. 예, 이 처리를 통해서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 요철이나 아니면 고속주행을 하실 때 바로 운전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는 이렇게 그냥 세워두지 않아도 바로 운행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유리를 교체를 완료하게 됐습니다. 이 외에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자동차 유리가 파손이 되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아니면 차유리 복원 용접이라든지 앞유리 열차단 썬팅이라든지 아니면 안전 편의오프 후진시 비상등이라든지 등의 다양한 수리 등을 전문적으로 하고 장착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오늘은 DM 싼타페 차량의 자동차 유리 교체를 했고요. 뭐 싼타페 관련해서 더 많은 자료나 아니면 더 궁금한 자료들이 보고 싶으시면 글라스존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 채널을 확인해 주시면 더 많은 자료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DM 차량의 자동차 유리 순정품 교체 이후에 마지막 공정 처리인 열처리 경화 건조를 하는 영상을 끝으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음 작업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글라스존입니다.